안녕하세요. 한영숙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신앙의 눈으로 보면 우리는 시험의 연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악마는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노려 언제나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 문제로 어려움이 생기면 돈이 제일이니 돈벌이가 되는 일에만 신경을 쓰라고 부추깁니다. 돈벌이와 관계없는 일은 해서 무엇을 하겠는가? 예수는 믿어서 이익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고 속삭입니다. 때로는 노골적으로 내 말만 들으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겠다고 유혹합니다. 이 말은 위협이기도 합니다. 유혹하는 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세상에서 쫓아버리겠다는 뜻입니다. 악마의 유혹은 꿈결이나 환상, 괴기 영화의 장면같이 이상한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아주 평범한 말로 다가옵니다. 친구나 직장 동료, 상관, 부모, 자식, 배우자의 말로 다가오고 심지어 자기 자신의 음성으로 들려옵니다. 우리가 시험에 직면하게 될 때 시험을 이기는 길은 무엇일까요? 본문은 예수께서 시험을 이기신 이야기를 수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고 굶주렸을 때 돌로 떡을 만들라는 마귀의 유혹을 받았습니다. 이는 견디기 힘든 시험입니다. 배고픈 사람은 먹을 것을 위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질적 풍요를 약속하고 돌로 떡을 만드는 기적을 일으키려 애쓰는 것이 오늘날 한국교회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런 기적 행하기를 거부하셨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에게 그럴 능력이 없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께서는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였고 소경을 고쳤고 죽은 자를 살렸습니다. 예수께서 기적을 행하라는 마귀의 유혹을 거절하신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기적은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뜻에 달린 것이어야 합니다. 기적이 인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거나 요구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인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기적을 행하려는 것은 마귀의 짓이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성경은 악마도 기적을 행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마귀는 예수에게 마술사처럼 되라고 부추긴 것입니다. 예수는 먹으나 굶주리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관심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인용하여 시험을 물리치는 예수를 보고 두 번째 시험에는 마귀도 성경을 인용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자기의 목적을 위해 성경을 인용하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되게 사용합니다. 성경 구절을 가지고 말한다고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복음서는 지적합니다. 아전인수격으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식으로 자기의 필요를 위해 성경을 인용하는 것은 마귀의 짓이라고 단언한 것입니다. 성경 자체가 무엇을 말하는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자세로 성경을 읽고 말씀을 인용해야 합니다. 하나님만 경배하고 섬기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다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에 순종하겠다는 각오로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악한 유혹을 이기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